저는 지금 일단 토마토 받아 먹고 있는데 누군 위에다가 과자 펼쳐놓고 있네. 이걸 안 먹으면은 다음날 자고 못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일단 토마토 받아 먹고 있는데 누군 위에다가 과자 펼쳐놓고 있네.
이게 맞다.
토마토 지금 토마토 먹으면서
아, 저 영상 찍.
애들한테 보내. 토마토 먹으면서 지금 파악하고 있는데
옆에서는 조리복 먹고 있어.
집에 왔고요. 일단은 아까 학교에서 먹다 남은 <clears throat> 방울토마토가 있어서 알바를 가기 전에 빨리 먹어, 먹어주겠습니다. <laughs> 방울토마토 먹는 인생에 알바까지 겹쳐가지고 좀 그런데 방울토마토는 열두 알씩 하루, 하루에 먹어주고 있고 아까 학교 수업 시간에 좀 야금야금 먹어서 지금은 두 개 남아있습니다. 너무너무 배고프고 이거를 어떻게 이 주 동안 먹고 살았나 싶고 물론 이걸 하는 이유는 없지만 <clears throat> 제 배를 보고 충격을 먹어서 오늘은 첫날 차라 그래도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었지만 내일부터는 그리고 오늘 여섯 시에 재현이 엠디가 풀리거든요. 근데 딱 여섯 시에 출근이에요. 너무 행복하게도 하나 나왔고요. 아직 배고파요.
정말 단순히 이 리오씨의 다이어트가 궁금해서 시작해본 건데 첫날부터 바로 부적응이 와서 유튜브로 먹방을 찾아보고 있고요. 또 친구놈들은 옆에서 조리퐁을 씹어대고 반에서 급식 냄새가 풍기는데 저는 밥을 먹지 못하고 있고요. 이따 알바를 가면은 제가 또 음식점에서 일을 해요. 도저히 거기서 뭘 참을 용기가 안 나서 <clears throat> 텀블러에 치즈 좀 치즈를 넣어갈게요. 물을 잘 안 마셔가지고 무조건 음료수를 먹는데 치즈는 집에 쌓아놓고 먹고 있거든요. 어떤 남자들 때문에. 그래서 양심상 오백 밀리리터에 영 칼로리라고 적혀있고요. 이거를 텀블러 씻어서 가져가서 알바하는 네 시간 동안 마시겠습니다. 너무너무 힘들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어쩌겠어. 내가 시작했는데. 저는 토마토를 다 먹었으니 내일 뵐게요. 안녕. 저 화면을 다시 켜는 이유가 아까 비타민이랑 철분제를 안 먹었더라고요. 영상에서 안 보여드렸더라고요. 이걸 안 먹으면은 다음날 자고 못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또 바로 이 촬영 다음날 재현이 생카 가거든요. 문학이 생카랑. 그래서 꼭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진짜 토마토만 먹고 사람이 살 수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영양제를 안 먹은 지 오래돼가지고 복용 용량을 까먹었는데. 응, 이래. 이걸 하고, 먹, 이걸 하고, 운동을 하고, 알바까지 뛰려니까 죽어나요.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스트레스 받아! 세상의 모든 게 좋게 보이지 않기 시작했고요. 알바를 다녀와서 이틀 차태, 진짜 이틀 차태 봅시다. 안녕. 안녕. 이틀 차고요. 오늘도 어김없이 토마토 열두 개랑 그리고 오늘 마실 티즐은 자몽 블랙티 성우가 했던 거. 지금 시간도 없고 곧 알바를 가야 되기도 하고 그리고 방금 생카를 다녀오자마자 카메라를 킨 거라서 조금 힘들어요. 아니 저만 잠옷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토마토를 먹으면서 좀 아무것도 안 먹었거든요. 입속에 들어간 게 아무것도 없어요. 치약 빼고는. 한번 좀 얘기를 하면서 먹겠습니다.
<laughs> 첫날에 제가 시장 몸무게를 안 알려드렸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그 이유가 제가 삼월달에 여기를 이사를 왔는데 이 집으로 체중계가 없어졌어요. 체중계랑 빠빠이 하고 그대로 여기로 온 거라서 아직도 체중계가 없어요. 머쓱. 그래서 눈바디로 해볼 겁니다. 그리고 갑자기 토마토 다이어트 하게 된 이유는 수학여행을 갔다 온 이후 살이 너무 붙은 거예요. 배만, 진짜 배만 이렇게. 그래서 필요성을 좀 느끼고 그래서 다이어트 해야겠다 해야겠다 아가리어트 하다가 오늘 마음 먹어서 하게 됐습니다. 오늘 아침 여덟 시에 일어나서 지하철 타서 생카 갔다가 지금 현재 세 시 오십사 분이거든요. 재현이도 받았어요, 생카에서. 너무 예쁘지요? 진짜 집에 오자마자 바로 푼 거라서 경황도 없고 배도 너무 고프고, 아니 홍대 쪽으로 갔는데 먹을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이만큼 들고 왔거든요, 생카에서. 아니, 안 보이네? 이만큼? 아무튼 이틀차. 오늘 시점으로 봤을 때 눈바디는 확실히 빠져있었고, 그러면 삼 일차 때 만납시다. 생각보다 오래 끌고 가긴 하네요, 제가. 안녕!